안녕하세요. 국밥대장입니다. 오늘은 명동에 위치한 미성옥에 다녀왔습니다. 을지로 입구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고요. 현 시점으로 70년 전통 노포 맛집 미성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실내 모습이고요. 우드 느낌의 인테리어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심플하니 참 좋네요. 고민할 거 없이 설렁탕 한 그릇 시켰고요. 국내산 한우에 김치, 쌀까지 아주 좋습니다. 밑반찬입니다. 깍두기 빛깔 좋고요. 김치는 아주 정갈하게 담아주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더기가 아주 실합니다. 고기의 양과 크기도 아주 좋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면부터 먼저 흡입했고요. 밥부터 말고 싶은 욕구가 드는 설렁탕입니다. 뽀얀 국물의 설렁탕도 매력이 있지만 미성옥의 설렁탕은 맑은 국물인데 맑은 국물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국물의 간 역시 나올 때부터 딱 먹기 좋게 되어 있어서 후추나 소금 간을 따로 안 하고 먹었습니다. 깍두기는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이고 김치는 일반적인 김치의 맛은 아니고 삼삼하지만 시원함을 가진 김치였는데 개인적으로는 매력적이더라고요. 계속 손이 갔습니다. 미성옥의 국물은 사골과 양지고기를 24시간 동안 팔팔 끓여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었고 먹는 내내 느끼하거나 물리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고기도 국내산 한우여서 퀄리티도 좋았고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명동에서 속 편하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한 끼 식사로 추천드립니다. 미성옥 설렁탕을 감히 간단하게 평을 하겠습니다. 맛, 가성비, 대중성 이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맛은 별 5개 중에 5개, 가성비는 별 5개 중에 4개, 대중성은 별 5개 중에 5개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